네, 저는 방금 이렇게 수업 강의실에 도착했습니다.
정서와 정언약.
네.
뱅크라는 거는 항공기가 회전하기 위해서 방향을 잡는다라는 걸 이야기하거든요. 그래서 뱅크는 항공기가 수평으로 조정하는 방향이고 조종사가 조종해서 항공기를 선회하는 데 사용하는 겁니다. 그래서 맞는 것은 예, 삼 번입니다. 함력의 방향이 아래로 향함으로 기수가 내려가게 됩니다.
야.
그 제가 여기
저는?
좋아하는 법 만들까요?
근데 이거 홍보 영상이에요?
네, 나 나올래요?
아니요.
<laughs>
아, 진짜?
아니야. 홍보 영상.
아이고.
아니 나 이거
그 막대 주시면은
응. 그럼 정은이가 솜사탕을 만드는 건가? 아니면 내가 만드는 건가?
아니야, 내가 내가 만들래.
나 상관없어.
우리 총
너가 솜사탕 만들면 내가 빨대 하고.
네, 세 봉 있나?
저희 두 봉, 세 봉 있어요.
일곱 개 만들어야 된 거지.
응. 다 같이 그럼 하나씩 만드는 걸로 해요.
좋아요.
이거를 가위로 조금 자르고 너 다칠 너 다칠 수 있어. 아, 안, 안 다. 안 자르고 여기를 가위로
한 이 정도 붙이는 거야. 어, 근데 입, 아, 좀 더 입부분이 너무 없어요.
이거는 안 쓰는 거지.
네. 이 정도야? 리얼?
어? 잘했는데?
이 정도 괜찮죠?
어. 다 안 보기만 하는 거야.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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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끼리 하면 돼. 야, 그냥 조용히 해. 조용히 조용히. 여기다가 음료를.
솜사탕 더 남는 거 주실 수 있나요?
네, 저는 이렇게 방금 점심시간을 보냈고 다음은 피이 시간이어서 저희 과는 과티를 이제 갈아입고 수업을 들어야 되거든요. 체육을 하기 때문에 어, 그래서 집에 들고, 집에서 들고 온 과티를 갈아입고 수업을 들으러 가보겠습니다. 안녕. 짠! <laughs> 네, 저는 이렇게 과티도 갈아입고 요가 매트도 챙기고 물도 챙기고 해서 이제 피이 시간 수업 들으러 아, 운동화도 갈아 신었어요. <laughs> 율동실에 도착을 했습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저희 학교 생활 중 하루를 담아봤는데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그러면 또 다음 영상을 들고 찾아뵙겠습니다.
지하철을 이동하는 고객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